안녕하세요. 다원탑에서 구운동 복층 테라스 세대 보여드릴게요. 복층치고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. 남향집인데요. 지금 시간이 오후 4시경이라 해가 좀 넘어가 있고요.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이고 식탁 자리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예쁜 식탁등도 되어 있고요. 싱크대와 냉장고 자리 있고요. 주방에 창도 나 있어요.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창문도 있어요. 안방 보여드릴게요. 거실 왼쪽으로 거실과 같은 남쪽 방향이고요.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고 안방에도 에어컨이 있어요. 이 집은 에어컨이 방마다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보조 욕실, 아래층에는 방이 3개 있는데요. 두 번째 방, 바로 옆으로 세 번째 방. 작은 방 2개는 동향이고요. 복층 올라가는 계단도 안정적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복층을 투명 창으로 다 막아 놓으셔서 1층과 완전히 분리가 되고요. 이렇게 예쁜 문도 있어요. 층고도 높고 예쁜 등도 잘 되어 있고요. 복층 공간은 통으로 되어 있어요. 창문도 넓게 나 있고요. 공간이 굉장히 넓고 전기 콘센트도 여러 군데 잘 되어 있어요. 조명이 많아서 굉장히 밝고요. 한켠으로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
지금 보여드리는 공간이 테라스의 가장 넓은 공간이고요. 오른편으로는 좀 길게, 아까 보여드린 왼편의 공간보다는 좁지만 그래도 꽤 공간이 많이 나오는 테라스가 있어요. 연락 주시면 저와 함께 집 보실 수 있어요. 고맙습니다.